안녕하십니까. 경남대학교 정치외교학과 김근식입니다. 오늘 2만 평화애원 초청 평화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께 환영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미 이 신통일한국이라고 하는 새로운 한반도의 통일의 비전에 대해서 선포한 바가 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신통일한국은 이 신이 새로울 신자에서 new라는 뜻이 아닙니다. 신은 하늘나라 신, Heavenly Unified Korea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신통일한국의 참 뜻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새로운 한반도의 통일 나라를 건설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통일한국에 내걸고 있는 세 가지 비전으로 바로 그 하나님 뜻에 따른 통일의 원칙으로 공생, 공영, 공의 이 세 가지 원칙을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제가 북한 전문가로서 그리고 통일 전문가로서 그동안 쭉 연구를 해왔습니다만 신통일한국이 제시하고 있는 공생, 공영, 공의만큼이나 우리 미래지향적인 한반도의 통일한국의 지향점을 정확히 드러낸 원칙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생, 남과 북 그리고 한반도 전체가 더불어서 같이 살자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이 통일그룹에서는 오래전부터 남북관계가 냉각되고 어려울 때부터도 미리 앞장서서 선구자적으로 북한에 대한 지원도 해왔고 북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보여왔습니다. 30년 전에 있었던 1991년에 문선명 총재의 방북 그리고 문선명 총재의 김일성 주석과의 회담을 보더라도 그 차가운 냉전의 끝자락에 미리 알고 남북 간의 공영을 그리고 남북 간의 공동 번영과 공생을 위해서 협력하고 화해하고 이산가족 상봉 등을 합의한 내용들이 바로 그런 공생과 공영의 원칙을 선구적으로 실천한 모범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공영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영은 남과 북이 향후에 공동의 번영의 길로 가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건 통일한국이 되고 나서도 남도 잘 살고 북도 잘 사는 상호 협력하고 상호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윈윈의 통일한국이 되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공영은 단지 한반도에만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한반도의 신통일한국이 장차로는 동북아의 공동번영으로 그리고 세계의 공동번영으로 비약하고 뻗어 나가야 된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공의라는 원칙은 매우 중요합니다.
30년 전에 김일성 주석과의 단독회담에서 이산가족 상봉이나 비핵화나 그리고 남북의 교류협력과 화해를 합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북한에 가서 당당하게 외쳤던 중요한 원칙이 하나는 뭐였냐면 승공통일이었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세계적으로 승공연합을 만들어서 공산주의를 이겨내는, 공산주의에 승리할 수 있는 통일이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누차 강조해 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앞으로 맞닥뜨려야 될 한반도 통일도 바로 그런 공산주의를 이기는, 공산주의가 사라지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하에서의 한반도 통일, 신통일한국을 뜻합니다. 그게 바로 공의입니다. 가장 올바른 뜻입니다. 그래서 이미 제창한 바 있는 신통일한국의 원칙으로서 공생, 남과 북이 어려울 때일수록 더욱더 돕고 믿고 신뢰하고 지원해야 된다는 것을 선도적으로 보여줬고, 공영, 남북의 공동번영 윈윈의 협력뿐만 아니라 동북아와 세계 전체의 공동번영까지 뻗어나갈 수 있는 도약대가 된다는 뜻이고, 공의, 공산주의를 이길 수 있는, 공산주의가 사라지는 통일이라는 점에서 이 신통일한국이 제창한 이 세 가지 원칙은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지향해야 될 통일한국의 새로운 원칙을 정확히 예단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30년 전에 그 선구적인 업적, 그것이 지금도 한반도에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남북관계가 얼어붙어 있고 북미 간의 핵협상이 결렬되면서 남북관계는 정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북한은 우리 남쪽의 그 어떤 요구와 대화의 협상에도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북핵 문제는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남과 북의 적대적 관계도 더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30년 전에 그 문선명 총재의 김일성 주석과의 단독 회담을 이끌어낸, 돌파해낸 그 예지와 추진력과 통찰력으로 이제부터라도 새롭게 힘을 합쳐서 공생, 공영, 공의의 신통일한국의 지평을 열어갈 수 있도록 지금부터 여기 모이신 2만 평화회부터 모여서 힘을 합쳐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통일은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통일이 다가오는 것은 바로 우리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하에서의 통일이 다가오고 있는 것이고, 북한 체제가 근본적으로 변화할 수 있는 시장에 그리고 북한 내부의 민주화의 움직임이 싹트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북한 주민과 화해하고 북한 주민을 믿고 북한 주민과 더불어 살아야 된다고 하는 공생공영의 뜻을 가지되 반드시 북한의 사회주의 체제가 붕괴하고 그리고 북한의 공산주의가 사라지는 전제하에서의 우리 대한민국 주도의 통일이 돼야 한다는 점을 명확히 하면서 지금부터라도 미리 선구자적 입장에서 준비하고 노력하는 오늘 모임이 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